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는 구약전서 칠백십육 페이지입니다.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세 개의 새 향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빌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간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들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것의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시하기를 원하노라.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어, 여러분들은 요즘에 부르는 어, 찬양 중에 어떤 찬양들을 많이 부르십니까? 아, 저는 최근에 어, 이제 강찬이 부르는 어, 하나님을 만나면 어, 끝난 것이다 라는 그 찬양을 어, 좀 마음속으로 또 어, 입으로 그렇게 찬양할 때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 찬양을 부른 적도 있고, 또 그 찬양의 내용을 보면 이런 가사가 있어요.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 시선을 떼지 않았다라는 그런 가사도 있고, 또 이런 가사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마 이 찬양의 가사의 내용들을 보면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바라보고 계시고, 또 세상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시선이 더 중요하다. 더 궁극적인 것은 우리 인생 속에서 하나님만이 참된 해결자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말씀을 붙잡고 또 예배에 집중하는 그런 도전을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점점 어려워져가는 그런 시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돼요. 희망보다는 또 절망적인 또 그런 모습들이 많아지고, 또 언젠가부터 우리 사회에 점점 무언가를 하기보다는 포기하고 싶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세 가지를 포기하고 또 다섯 가지를 포기하고 또 일곱 가지를 포기하고, 그래서 뭐 내 집 마련도 포기하고 연애도 포기하고 또 취업도 포기하고, 근데 최근에는 어 이제 완포 세대다 이렇게 얘기하죠. 완전히 포기하는 그런 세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했는데 또 많은 것들을 준비했는데 또 희망을 가졌는데 그런 가운데서도 모든 것이 하나하나 이루어지기보다는 점점 어그러지고 또 깨지고 무너지고 이제는 아무것도 하기가 어려워지는 그런 시대, 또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세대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에는 어, 지금처럼 참 절망적이고 또 너무나 어려웠던 그런 시대 속에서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그런 자리에서도 반드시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아마 기독교 역사에는 수많은 사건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시대를 새롭게 이끌어 가셨는지를 종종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한번 시작했던 일들 반드시 완성하신다라는 겁니다. 이를테면 이제 요나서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 성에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하기를 원하셨지만, 이 요나 선지자가 자신들의 원수 같았던 그 나라, 누구라도 그 나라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나 선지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결국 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고 어, 니느웨 성에 들어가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다시금 요나를 어, 요나의 어떤 인생에 찾아가셔서 그가 결국에는 니느웨 성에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시게 돼요. 니느웨 성을 구원하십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부르셔서 이제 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는 사명을 주셨는데, 그들이 어, 한 곳에 모여서 어, 교회를 세우고 또 예배를 드리면서, 또 특별히 이 유대 민족들은 자기 민족적 의식들이 강해서 선민의식이 있어서 이방 땅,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 복음 전하는 그런 의식들을 점점 잊어버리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로마라는 그 나라를 사용하셔서 그들이 흩어지게 만드시고, 유대 민족들이 흩어짐을 통해서 곳곳에서 이방 땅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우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에스라의 말씀도 여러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칠십 년 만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물론 그들의 마음은 기쁘고 또 감격에 벅찼지만 성벽을 재건하고 또 다시금 무너졌던 성전을 하나하나 세워나가는 일들, 어떻게 보면 그들에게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지만 우리가 어제 그제 말씀을 보면 그곳에서 여러 방해들, 또 어려운 일들, 또 그들이 다시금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돼요. 우리 한번 에스라 사 장 이십사 절을 한번 찾아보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에스라 사 장 이십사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중단되니라. 아멘. 아마 르훔과 심새 그리고 그의 동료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짓고 성전을 지으려는 그 자리에서 거짓으로 또 왜곡으로 참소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결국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일들, 또 성전을 짓는 일들이 중단되게 돼요. 물론 중단되었다라고까지만 뭐 언젠가 다시 하겠지라고 여기지만 그 시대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들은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어요. 이제 막 바벨론에서 이제 다시 귀환해서 집도 없고 살 터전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리고 뭐 군사력, 뭐 그들이 갖고 있는 것들 아무것도 없었던 그런 자리에서 언제 그들이 다시금 새롭게 성전과 성벽들을 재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러한 인간적인 방해와 또 환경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 한번 어제, 어, 어제 말씀이죠. 에스라 오 장 이 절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를 시작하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라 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벽을 재건하고 또 성전을 하나하나 지을 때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인간의 방법으로 또 인간이 그것을 다시금 지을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왔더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성전 짓기를 방해하는 것을 막지 못하도록 그렇게 함께 하셨더라라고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입니까? 예레미야가 선, 선포한 것처럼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또 그것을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시는 분, 하나님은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또 교회 속에서도 이 나라와 민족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작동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눈으로는 멈춰 있고 또 중단되어 보일 것 같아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하나님이 어떻게 그 일들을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실까라는 겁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세계 지도자들을 통하여 사용하실 때가 많다는 거예요. 에스라 오 장을 한번 볼까요? 오 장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오 장 삼 절에 보니까 어, 오 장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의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아멘. 아마 닷드내 또 스날보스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짓는 것들을 방해하게 돼요. 그렇죠? 그런데 십삼 절에 한번 볼까요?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을 통, 바벨론을 어, 이겼던 이 고레스 왕, 어, 이제 우리가 보통 이 고레스, 라고 얘기할 때 이 고레스는 어, 이제 바벨론을 어, 이제 이겼던 그런 나라이죠. 나라의 첫 번째 왕인데 이 고레스가 편지를 써서 조서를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들이 성전을 다시 짓도록 그렇게 조서를 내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내용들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라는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을 이겼던 페르시아의 첫 번째 왕이었던 그 고레스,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어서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또 다른 왕, 페르시아의 첫 번째 왕이었던 그 고레스를 나의 목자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를 통해서 그 일들을 감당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에스라 육 장 일 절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는 그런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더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다리오 왕이 이제 조서를 내려서 이 바벨론 보물이 쌓여 있는 그것을 조사하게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게 돼요. 고레스 왕이 썼던 그런 조서이죠. 그래서 이 절을 보니까 한 두루마리를 찾았다. 삼 절에 보니까 그 두루마리의 기록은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렸는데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면서 어 이제 고레스의 어 이 조서를 통해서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사람들, 특별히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 나가는 일도 있고요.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기 위한 하나님의 또 다른 방편은 무엇입니까? 이제 내일 말씀인데 우리 한번 십사 절 한번, 어, 한번 보시면 어, 에스라 육 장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유다 사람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매 이를 끝내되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아멘. 십사 절 말씀을 잘 보시면 물론 우리가 표면적으로는 바사왕 고레스, 그리고 다리오, 그리고 성벽을 짓게 했던 아닥사스다의 조서라고 얘기했지만 또 그 앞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또 한 가지 바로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무엇을 따라서 유대 사람들이 그 일을 했다고요? 권면을 따라서 그 일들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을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일도 있고, 또 한 가지 영적인 지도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고 그들이 절망 속에서 아무것도 이제는 포기하고 싶었던 그 자리에서도 선지자와 또 지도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들을 권면하고 또 그들의 점점 무너지고 있었던 실망했던 그들의 마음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일으켜 줌을 통해서 그들이 성전과 성벽을 하나하나 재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도자들과 그리고 영적인 그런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하나 만들어 간다라는 거예요. 아마 오늘날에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어쩌면 유대 사람들처럼 열심히 무언가를 시작했는데 점점 잘 되지 않을 때, 또 무너지고 있을 때, 더 이상 희망을 보지 못할 때 우리가 다시금 바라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은 능력이고 그 말씀은 우리를 다시금 살아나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이제는 또 영적인 지도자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스스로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그 말씀에 귀 기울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무엇보다 히브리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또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 또 어려워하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또 그들에게 권면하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아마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돌아보고 또 한국교회를 바라보고 또 이 나라와 민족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새롭게 시작할 때 그들의 뜻뜻뜻대로 모든 것이 하나하나 되어지지 않을 때, 여러 방해들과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시계 속에서 이루어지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그 일들을 여러분들이 신뢰하면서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다른 사람들, 또 지도자를 통해서 새로운 모습을 통해서 이루어가시는 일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함을 통해서 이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또 그분께서 우리 인생 속에 빚어가시는 일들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중간에 보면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십 절에, 십 절에 보니까 결국은 다리오 왕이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오 왕은 이제 성전 건축을 적극적으로 이제 지원하고 또 확신 있게 뭐라고 합니까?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어떻습니까? 교회의 존재 이유를 알고 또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 이 교회가 앞으로 해야 될 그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에서만이 아니라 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세상을 향해서 사랑으로 마음을 품고 또 세상을 위해서 또 지도자와 또 위정자들과 또 수많은 사람들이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는 그런 어떤 정체성, 그런 사명이 바로 하나님께서 성전 또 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우셨던 그런 이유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 그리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그들을 통해 사용하시고 또 교회를 세워주셔서 교회를 통해서 이제는 더 큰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 우리 모두가 그 일들을 기대하고 또 쓰임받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일들을 신뢰하게 하여 주셔서 늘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인생과 이 나라와 민족 위에 날마다 이루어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흔들리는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날마다 이제는 무릎 꿇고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뜻이, 하늘의 뜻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